안녕하세요. 소액결제현금화 공식 등록업체 휴소결입니다. 최근 어려운 경제 상황에 다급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막막하시죠? 이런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소액결제 한도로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액결제 이용료는 각 통신사에서 부여한 한도를 말하며 정보 이용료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매 한도를 말합니다. 이용 한도는 각각 최대 100만원입니다. 소액결제는 온라인에서 스마트폰으로 상품을 구매 후 구매 금액을 받는 것이며, 정보 이용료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입한 콘텐츠 이용료를 받는 것입니다. 사용 가능한 소액결제 금액 한도만 확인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신용카드 한도 이용 방법은 인출 가능 한도를 그대로 받거나 카드 결제 후 수수료를 제외하고 받는 방법입니다. 소액결제 한도 이용을 위해 사용한 요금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되어 청구됩니다. 미리 사용한 뒤 다음 달에 지불한다는 점에서 대출과 개념이 비슷해 소액결제 대출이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이용으로 이월에 미납이 발생하게 된다면 한도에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이 입금된다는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휴소결은 정식 등록 업체이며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상담원이 상주하고 있으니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